간다.
강아지 동상.
가구지네, 가구.
반야사.
되게 예쁘다. 딸랑 하나 가지고. 1년 저기도 있고.
하나.
야, 나무 되게 예쁘다.
이거?
그거 뭐야, 금동목, 불상목 그런 모양 그런 있잖아.
이게?
향로, 향로, 향로. <coughs> 독수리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동물원이네. 사자도 있어. <laughs> 호랑이 사자 다 있어.
근데, 이게 다 돌산이네. 근데 저건 뭐 발라놓은 것 같다.
어.
무너질까비. 아.
무너진다고 해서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것 같아, 나는.
그래서 이제 저걸 칠해놓고 개방했구만. 그렇지. 오, 이렇게, 씨. 돌이 이렇게
되게 웅장해 보이냐? 그치?
저 안에 절이 박혀 있어야 되는데, 깎아서.
봐봐, 못 들어가게 막아놨어. 영화 촬영할 때는 다 열어놓은
오, 또. 이거 일부러 다 판 거네. 이제 돌. 왜?
그렇겠지?
동굴법.
그래도 엄청 깨끗하게 해놨다. 관리 매일 쓰는 것 같은데?
이게
쓰나 보네, 매일.
아유. 써야지. 좋다.
야, 바람 불어, 바람 불어.
향냄새.
싫어하냐?
아니? 싫어하면 뭐라고 했다. 귀신 들린 건가 봐. 좋아하면 향냄새를.
더 없나?
어, 더 있.
이게 뭐지?
물.
물인가?
어. 물, 물.
물 이렇게 고여있는 거.
응. 그리고 레일 있어. 저거 철도 레일. 위에 보이면. 물이 계속 떨어지네.
생각해보면 가도 되구나. 야, 엄청 예뻐. 개 이뻐, 미쳤다, 씨.
이 어찌 제일 두렵지 않으랴.
미쳤네.
부귀가 어찌 위대한 재산이 되랴.
찍어, 찍어.
어차피 저기 안
죽음의 눈길이 항상 노리고 있다.
개미쳤는데?
장님이 눈멀어 앞을 못 보듯 사람들 스스로 그런 줄
야, 트리 같은 것도
역시.
야, 개미쳤어. 야, 미쳤어. 개 미쳤어.
오. 여기를
미쳤나?
깊이 있나? 이 밑에는 여기가 끝인 것 같고, 저 뒤에.
여기도.
너무 깊네. 여기 여름에 와야 되겠다.
여름에. 근데 이게 자연동물은 아닐 거 아니야.
응? 한거 같은데? 저기 도구 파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 떨어지는 거 나가는 거잖아. 그,
엄청
산타.
반짝반짝거리길래 산타처럼
이러는 줄 알았어.
이게 완전 열린 부처님이 산타 코스프레 하고 앉아있으면
그럼 안 돼?
안 될 것도 없지 뭐. 아, 여기 밑으로.
타인의 잘못은 보기 쉽고 자신의 잘못은 보기 어렵다. 타인의 죄는 바람과 같이 사방에 흩날리는데 자신의 죄는 주사위를
여기도 물 떨어지나 보다. 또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없냐.
없어서 없는 거지.
와, 심하고.
가서 절 한번 하고 우리가?
응? 아이. 오.
벌써 죄는 내가 알게 되어 자기의 마음을 연다는 죄는 영원한 죄.
CCTV.
그 사람을 질책할 것이다.
저거 할 줄을 모르니까.
그냥 하는 거지.
그래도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모르지 나도 잘.
만약 진실로
환하다.
저 천수관음 그거잖아.
뒤에? 손?
손이 천수관음상이라고 해야 되나? 저게? 어, 예쁘다. 공양미다, 공양미. 공양미 300번.
생명은 죽음에 길을 양보해 줘야 한다. 사랑은 떠나고 증오는 항상 곁에 있는 것. 원하는 것은 우리 곁에 오래 머물지 않는다. 이것이 인생의 법이다.
응? 여기 아니구나.
이거 아니야?
아, 그러네.
일생을 살아가는 이
그래서 10,000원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게.
올려놓는구나.
그치, 그치.
음.
바로 하나 켜도 되겠다.
안 꺼지고 이게 다
밑으로 내려가는 거지.
아니요. 그냥 타서 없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밑으로 타내간다고.
아, 촌농이 밑으로.
이걸 안 꺼져. 근데
이게 지금 요새는 식물성 해서 아니 요런 식으로 제사상 제사 초를 이렇게 팔어.
아예 없어져?
요만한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이렇게 깡통이 있다고?
어, 이렇게 팔어. 마트에서도.
아, 저렇게? 이렇게?
어, 긴 거, 짧은 거.
따뜻해. 공기가 있어야지.
요 냄새였나?
응?
어, 향 냄새가요? 아닌데?
어디서
저기서 멋있다.
한 조각의 그로 해서 상처를 입는다.
개인 집이
횃불을 들고 바람이
이렇게 꾸며놓으면
어리석은 사람은
이렇게 오고 저기 안방이야.
자기 자신을
이렇게 TV를 저기다가 크게
이 짐승과 같이 또 이 어리석은 사람처럼 인간은 욕망 때문에 자신의 몸에 상처를 입게 하고 그 몸을 불태운다.
한번 와야겠다. 부모님 모시고. 반야사.
선과 악은 각각 그
만약에 이렇게 빈 동굴이 있어서 하면은 캠핑장을 이렇게 차리는 거야. 그 대신 이제 저렇게 굴을 분양을 해주는 거지.
하나씩?
1박에 뭐 5천 원, 1만 원 해서 저기 들어가서 자고.
안 돼, 시끄러워.
아, 그지. 울리겠다.
저것도 시끄럽다. 안 돼. 막 해야지. 방음 처리해갖고 문.
아니면 이렇게 통째로 이제 단체로 빌려줘야지 지들끼리 떠들고 놀으라고.
그건가 봐. 이거 막 폼? 어, 폼 같은 거 막 다다다닥 똥 쏘는 거 있잖아. 그거 뿌린 거 같아. 이거.
이제 시멘트로 해?
<coughs> 어, 절벽 같은데 하잖아. 도로공사 할 때.
근데 이게 주 그게 저 밑에고 요것은 페이크.
페이크들.
유리로 돼 있어.
어.
솔방울.
굉장히 커 보여. 굉장히 웅장해 보여.
가늠이 안 돼.
어, 크기가?
응.
어. 저기도 못 들어가고 막아놓은 거다가. 저기도 굴인가?
굴이겠구만. 근데 이제 막아놔도
왜 이게 있지? 저것도 이렇게 했으면 사람 들어가도 되지 않나? 안 무너질 거 아니야.
아, 그지. 근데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없다, 없은 게 뭐.
그냥 그거 끝이야, 이거. 이렇게 보는 거.
어?
이거였어.
잊어먹었네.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구나.
못 붙여. 떨어졌어.
어떻게 붙여?
여기 계단에다 그냥 놔야겠구만.
아, 여기 밖에 있던 거구나.
음.
좀 이렇게 알지 뭐.
보이게 놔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응.
지나가기 좀 그럴 수 걸치게 할까?
아니, 들어가지 말라고.
응? 돌 없나?
이렇게만 놔도 뭐.
아니, 바람이 날릴까 봐.
어.
깎고. 좀 바람 불면 뒤로 빠지긴 해. 어쩌겠어.
덥다. 눈 오는 날 와도 또 다르겠다.
응. 근데 아직 여기까지는 올라갔어. 이 옆에 가야 되는데.
그래? 가까이까지만 뭐.
어?
근처까지만 가면.
응? 앞까지 한번 가보지 뭐. 사람 없으면 몰래 한번 들어갔다 오는 거야.
막아놔야겠구만. 뭐 저기서 돌 하나 떨어지면 탕탕탕 튀겨서.
뭐 깎아놓긴 한 것 같아, 여기는. 이렇게 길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찾아보면 이게 뭐라고 해야지, 이게 돌공장처럼 캠됐다고 최근에 생긴 건
아니지, 꽤 오래됐겠지.
아니지. 그래도 요거 그 굴 팔 수 있는 기술이
옛날에도 있었겠지. 야, 사람이 들어가서 고생 못하겠냐.
아니, 돌을 곡괭이로 깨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옛날에도 그렇게 기술 있었겠지.
허머로 바바바바 해서.
그리고 이거 있잖아. 들어가고. 근데 옛날 돌 깰 때 그냥 구녕 뚫어놓고서나 <clears throat> 나무 넣어놓고 물 하면은 이거 팽창돼서 깨지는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요, 요 규모를
이 정도 모르지 뭐. 이 현대에서 했는지 옛날에서 했는지 모르잖아.
그리고 깨도 효율적으로 앞에서부터 판판하게 깨나가야 되는데 모르겠다.
옛날에 깼으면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을 테고. 깨지는 거.
나무요, 뿌리요 이거.
미쳤네 이것도. 나무지.
이건 봄에 이제 이파리 나올 때 봐요.
기가 막히다 이것도 나무.
요렇게 해서. 근데 이게 위에서 아니구나.
그러니까 얘가 두 그루가 이렇게 된 거잖아. 한 그루인가? 밑에서 붙어 있어. 어? 저 10원 아니야?
어, 그러네.
봐봐. 얼마야?
10원.
10원이야. 누가 제일 낫지?
현실 토스네, 현실 토스.
응?
현실 토스. 10원씩 줘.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한번 수거해가요, 그만. 이쪽도.
너 천호동굴 가봤냐?
아니? 난 왔을 때 철조망 아니라 철문.
근데 거기도 못 들어가서 막아놓은 거잖아.
어.
난 나 없어. 중학교 때도 못 가.
어. 근데 그걸 열고 들어가 봤냐고, 사이로?
아, 그냥 들어가 본 적 있냐?
어, 아니요. 밖에서만. 옛날에는
밖에서 들어갔어, 나는.
밖에도?
들어간다고. 거기 안에가 어마어마하다며.
응, 끝을 모른디야. 여산, 그 천호산 전체적으로 다 뻗어 있을 것 같아.
그 천호산 밑으로?
응. 왜냐면 그 천호동굴, 천호 터널 할 때도 그 동굴 나와가지고 잠깐 멈췄었다가.
아, 진짜?
어. 그래서 가다가 한번 쑥 꺼지잖아, 안에서. 꺾이잖아. 어, 터널이 이렇게 뚫려야 되는데, 이렇게 뚫리다가 훅 이렇게 가. 그거 피하느라.
옛날에는 들어와서 거기서 뭐 고기 꺼먹고 똥 싸고 종유석 다 잘라가고. 이게 개방해도 보여줄 게 없는 기요.
아, 그런가?
다 쓸어갔은 게.
그래도 그렇게 긴가?
이제 긴데 그 안쪽까지는 이제 좁디야. 좁으면서 막 기어 들어가서 가면은 이제 한도 끝도 없는 거야.
어디를 들어가야 되는지.
여기도 뭐 들어갈 저게 다구만.
책임지지 않습니다라고 하면 들어가도 상관은 없다는 거잖아.
출입 금지인데?
아니, 밑에잖아. 출입을 금지합니다.
응.
경고를 무시하고 출입한 자의 어떠한 사고 일체 책임을 지지 않는
응. 책임을 지지 않는다. 들어가지 마.
그럼 들어가도 된다는 얘기잖아.
아니지.
들어갔다 오지 뭐. 팔 발 뻗어.
요거는
이거를 이렇게 와서 찍어야 예뻐. 근데 지금 해 떠갖고 옆방에다 씨.
와, 싸새끼긴.
어?
야, 그러면 드라마에도 이렇게 나왔어? 돌로 나왔어.
어?
벽이 봤을 때.
그냥 저기만 나왔어. 저 부분에서 이렇게 와 저기 사람들 막 이렇게 좀 이렇게 기다리고 북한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 장면. 그래서 저 굴에서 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막 찍었어요.
아, 구리 안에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이쪽을 바라보고 딱 보면은 이게 유명한 게 아니라 여기서 저기를 이렇게 찍는 게 유명하고 사실. 근데 엄청 크네. 끝없어.
이거 다른 편이 더 예뻤었겠다.
근데 어쩔 수 없이 다르긴 했지. 미쳤다.
처음에 여기다가 저 동굴 법당을 여기다 만들라고 했었나?
그치? 못 떨어지는 거가. 근데 이거 담기질 않네.
그거 저걸로 해. 이게 파노라마로. 밑에부터 이렇게 끌어올리면은 싹 나오지.
다음에 또 와야지. 오늘은 답사.
아, 들어가도 되는구나.
근데
진작에 왔어야 되네.
못 들어가지.
나 못 들어가게 난 저렇게 막 오는 줄 알았는데 못 들어간 줄 알았어.
못 들어가게 철조망 쳐놨는데 지금.
쳤는데 들어가도 된다고 그러잖아. 책임을.
아니, 들어가지 마세요.
네, 들어가지 마세요.
하고 이제 책임도 안 집니다.
하지만 들어가도 돼요. 아니, 내가 책임지고 저렇게 뭐 있어. 다칠 수도 있고. 미친 짓만, 아, 이거 겨우 올라가지만 않아.
아니, 여기서 이제 돌 하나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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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그럴 수도 있지.
그것 때문에 그러지 뭐. 누가 이걸 이렇게 올라가나. 아, 저 나무에다가도 다 써버렸네.
그런 놈 있었을 거야. 쏘기 전에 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쏜지 얼마 안 됐어.
아니, 이게 그 종이의 집?
어.
그거 봤을 때 이렇게 할 때 이 벽도 살짝 보였을 거 아니야.
아니야, 몰라.
그래?
그렇게 막, 2, 30분 안 봤어. 그냥 끝 장면만 잠깐 봤어.
어,
그걸 안 봤어, 종이집을.
어.
재미없어서 보다가.
아니, 마지막 장면만 봤다며.
어, 그냥 마지막이 그냥 궁금해서.
음.
그냥 이렇게 빨리를 한번 봐서 안 보려고. 아, 막 속 터지더라고 보는 거로 막 내용이 막 이상하고 그래서 안 보다가 그래서 아, 그냥 마지막은 어떻게 될지 쟤네들 다 죽나? 하고서 나 그냥 이렇게 딱 봤는데 굴에서 이렇게 딱 나오는데 저기 굴에서 이렇게 나오는 장면이 딱 찍힌 거야.
근데 여기가 이제 뭐 북한?
응, 응, 북한인가 그랬을까 아마. 북한 사람들이 저쪽에서 빠져나오는 뭐 그런 느낌? 어, 잠깐 나왔어, 잠깐. 그냥 딱 보면, 아, 여기? 알 정도로.
우리도 그거 패러디해서 찍으러 오면 되겠다.
아, 그래?